안녕하세요. 쇼크 불타는 트롯맨 하차 후 황영웅 은퇴 선언, 난 많아 후회했다. 오늘 아침 공항에서 황영웅 동료들과 눈물겨운 작별 인사. 조영수 황영웅 은퇴는 트로트계의 큰 손실이다. 다음 자세한 내용입니다. 최신 소식통에 의하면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에서 탈퇴를 신청한 뒤 본격적으로 짐을 챙기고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현재 황영웅과 은퇴 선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황영웅은 당분간 노래 부르는 것을 멈추고 고향의 가족을 돌보고 자신을 바꾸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불타는 트롯맨의 유력한 우승 후보 황영웅의 결정에 대해 안타까워했습니다. 오늘 아침 기자들은 공항에 나타난 황영웅이 눈물을 훔치며 동료들과 작별하는 장면을 포착했습니다. 앞서 3월 3일에는 황영웅이 과거 폭력적인 행 때문에 관객들로부터 반대를 받아 프로그램에서 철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편 황영웅의 어머니는 학교로 와서 트로트맨 대회에 다시 참가할 수 있는 자식을 위해 연대를 구하기로 결정했다. 황영웅의 어머니는 또한 그의 자식이 조상이 빠르게 분리되어 아버지의 사랑을 못 받았기 때문에 그 태도가 미약한 시절부터 폭력적인 행동을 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을 밝혔다. 그러나 어머니는 그가 성숙해지고 음악적 능력으로 인정받기 시작했다고 믿고 있었다. 황영웅의 부모님은 그가 아직 젊은 나이였을 때 분리해버렸기 때문에 그에게 조부모의 지도를 제공할 시간이 없었다. 그래서 그는 부모님이 갖추어야 했던 일들을 그저 해결해야 했다. 황영웅의 어머니는 그의 발달 과정에서 여기에 큰 영향을 미친 것이라고 인정했고 이것이 그가 젊은 시절부터 폭력적인 행동을 하게 만들어 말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